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두 칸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키를 꽂아놔야 불이 들어와요. 이거 화장실이고 이거는 방. 에어컨도 키면 작동되고요. 이쪽은 화장실인데요. 이렇게 딱 열면은 짠! 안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은 제 칸이고 이쪽은 룸메 칸이에요. 옆에 샤워실도 있고요. 세면대 비누 놓는 거는 없어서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레이크홀 살거든요. 레이크홀에만 이렇게 샤워실이 있고 새로 지은 곳이다 보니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쪽에는 에어컨이 돌아가고 있고 들어왔을 때 우선 이제 기숙사 들어오자마자 룸메이트랑 저랑 정한 규칙이거든요. 이거를 문에 지키진 않지만 규칙을 정해놨었고 안에 냉장고도 있고요. 위에는 그냥 수납 공간인데 제가 숙취 해소는 매실로 해서 매실액이랑 설탕을 가져왔었고 신발장인데 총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 있고요. 신발장은 쓰레받기랑 빗자루도 들어있습니다. 우산꽂이는 없어서 그냥 따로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옷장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인데요. 옆쪽이 룸메 쓰는 칸이고 이쪽이 제가 쓰는 옷장입니다. 짠! 이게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옷이 꽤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넉넉하게 챙겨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 옷을 걸어놓는 편이고요. 이쪽은 이제 나시, 짧은 바지, 잠옷류 그쪽으로 해놨고 이쪽은 양말, 이쪽은 벨트 늘어놨고 모자 걸어놨고 여기는 여름 상의, 이 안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속옷이랑 수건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래통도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빨래통은 다이소에서 샀고요. 꽤 많이 들어가서 빨래는 한 번에 몰아서 해가지고 빨래통이고 이건 룸메 빨래통이고 침대가 저는 이쪽 오른편에 쓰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룸메는 이게 이제 대칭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는 보통 캐리어를 넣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불이 배송 온 거 박스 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다가 보관해놨고 또 이쪽에는 이제 여성용품, 뭐 잡다한 거 돌돌이라든지 뭐 세탁할 때 필요한 세제라든지 이쪽에는 이제 기숙사 입실했을 때 나오는 비닐 같은 거, 박스 같은 거를 안에 보관해놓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침대는 이렇게 있고 입학식 때 받은 장미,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거든요. 저는 페브리즈랑 장미를 걸어놨어요. 장미는 청년의 날? 그날에 장미 준 거 받은 거예요. 자, 인형도 있고요. 짠! 그리고 저 책상에 이렇게 연결되어 가지고 코드도 한 개 해놨어요. 안대도 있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빨래걸이를 따로 들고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진짜 방이 너무 좁아지게 돼가지고 저는 빨래걸이를 사용하지 않고 대신에 옷걸이를 좀 많이 챙겨와서 이쪽에 걸어놓고 햇빛에 말리고는 합니다. 가방이 여기 있고 그다음에 제 책상인데요. 수납 공간이 꽤 많아서 저는 한 칸이 비었어요. 위에는 간식 같은 거 놓아두고 근데 이제 곧 종강이라서 간식이 많이 없어요. 왼쪽에 책 있고 공부할 거는 뭐 그렇습니다. 이쪽에는 가방, 이거는 가습기인데요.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이쪽에는 이렇게 손 뻗으면 닿는 곳이거든요. 앉아서도. 이렇게 빗이랑 지갑이랑 뭐 등등 있고 그다음에 저는 이렇게 해놨습니다. 화장품을 룸메는 이쪽에 올려놓더라고요. 이런 잡다한 것들이 위에 있으면 손이 안 닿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여기다가 놔두고 이쪽에 기초 제품 놔두고 그다음에 이쪽에 화장품을 구석탱이에 위로 넣었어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수납함이고요. 또 이쪽에 열면은 저는 향수랑 안 쓴 새 제품? 혹시 필요할까봐 더 챙겨온 건데 안 쓰게 됐어요. 거울도 달려있고 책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의자가 너무 더러워서 방석을 깔았는데 입실할 때 그 건국대학교 체크하는 게 있거든요. 입실할 때 콜하우스 그 용품 체크하는 거 있는데 그거 의자 상태나 아니면 뭐 침대나 뭐 좋지 않음으로 체크하면은 이제 의자도 바꿔주고 하는데 제가 처음 입실했을 때 그냥 다 제대로 안 보고 좋음 좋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다음 기숙사 오시는 분은 잘 체크해서 의자 바꾸시길 바랍니다. 너무 더러워요. 밑에도 수납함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비닐봉지를 안에 이렇게 갖다 넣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쓰레기 같은 거 나오는데 그거를 나올 때마다 손에 들고 나가기 너무 귀찮잖아요, 매번. 그래서 비닐봉지를 이제 편의점 같은 데 갔다 오면은 비닐봉지가 생기잖아요. 그거를 저기다가 모아두고 이제 쓰레기 나올 때마다 비닐봉지에 넣어서 버리곤 합니다. 이쪽에는 피존이랑 종이 가방 있고 또 이쪽에도 넣을 수 있길래 저는 이거 연필통을 이쪽에 넣어놨고 여기에는 이제 충전기랑 액세서리 담아놓는 통 이랑 뭐 이런 중요한 것들. 여기는 일기장이랑 그냥 잡다한 것들. 맨 밑에는 드라이기랑 고데기 넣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룸투어가 끝이 났습니다. 항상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는 곳이에요. 오늘은 좀 미세먼지가 꽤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엄청 선명하게 나오거든요, 미세먼지가 없으면. 저렇게 뿌옇게 되네. 산도 보면 좀 되게 뿌옇고. 전체 모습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 기숙사 어플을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건국대학교 기숙사 합격 후에 어플을 깔고 로그인을 하면 저를 맞이함과 동시에 공지사항부터 모든 게 잘 정리되어 있어요. 공지사항에 들어가면 입주기간, 퇴사 일정, 기숙사 합격 발표 날짜랑 조회하는 방법, 기숙사비 얼마 정도인지 유의사항 등등을 알려주기 때문에 공지사항의 정보를 잘 보는 게 중요해요. 우선 입사 신청은 이렇게 어플로도 가능하고 입사 신청한 뒤에 합격 발표 날이 되면 여기서 합격 조회도 됩니다. 그리고 기숙사 내에 식사도 신청할 수 있고요. 기숙사가 합격되면 객실 정보 조회를 통해서 한 학기 동안 어디서 지낼지 건물, 방번호, 방 종류, 룸메이트 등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시설 비품 점검인데요. 입시를 하게 되면 2인실일 경우 침대 책상 위치를 자기 마음대로 하면 싸울 수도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렇게 지정해줍니다. 저는 들어가서 오른쪽 침대 책상이었고 여기 보시면 침대 커버, 책상, 의자 등등 상태를 checking할 수 있는 게 보이시죠? 꼭 귀찮다고 대충 보고 넘기면 저의 의자 상태 같은 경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엄청 더러웠어요. 벽지는 안 더러운지, 선반이나 신발장은 안 부서져 있는지 확인을 한번 꼭 해보세요. 그 다음 다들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 게 외박 신청인데 저희 기숙사는 한 달에 8번 외박이 가능하고 시험기간 2주 정도는 외박 신청을 안 해도 외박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외박 신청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밤새 공부하고 오라는 말이겠죠. 외박은 평일에 하루 외박이고 금토일은 주말 외박, 또 4개월 동안 기숙사에서 지내는 게 아니고 방학 내내 6개월 정도 지내는 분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엔 지방에 내려가면 8일은 금방 채워지기 때문에 장기 휴박도 따로 있어요. 외박 기간은 나가는 날 시작으로 들어가는 날 들어가는 날 설정하면 되고, 이제 저는 주로 야작을 많이 해서 이렇게 신청을 합니다. 야작이라고 안 쓰고 이응만 쳐도 솔직히 신청이 되는데 성심성의껏 야작으로 신청을 한번. 자, 저렇게 저는 외박 신청을 안 했는데 이렇게 알람이 뜨죠. 외박 조회를 한번 해볼까요? 저 때는 저렇게 보이시죠? 시험 기간이라 출입 통제 면제라고 저렇게 자동으로 면제가 돼요. 상벌점도 한번 조회를 해볼까요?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네요. 퇴사 신청을 한번 해볼까요? 퇴사 날짜를 기숙사에서 정해주는데 나갈 날짜를 눌러주고 퇴사 예정 최소 2일 전에는 신청을 꼭 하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퇴사할 때 다음 사람이 쓸 수 있도록 점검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비품 점검 시간도 checking해주고 저는 이렇게 찍는 김에 미리 신청을 했어요. 그 다음에 신청을 눌러주면 퇴사 신청 눌러 완료입니다.
기숙사 공지사항을 잠깐 살펴볼까요? 기숙사에는 헬스랑 요가 등등 많은 프로그램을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도 있었고 독서실도 있었으니까 저렇게 시험 기간은 저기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기숙사 합격이 되셨다면 기숙사 장학금도 따로 있으니까 이외에 공지사항들도 매일 체킹해 주는 게 좋아요.